피터뇌피셜. 배구에 이어서 각 스포츠 스타의 과거 학교 폭력, 연예인들의 과거 학교 폭력 사건들이 최근에 화제인 듯합니다. 시초가 된 것은 이재영, 이다영 선수와 김연경 선수와의 갈등일 텐데, 이다영 선수의 자신이 당하고 있다는 에스엔에스, 그것이 도리어 자신의 학폭 의혹을 밝히는 일이 되면서 그것이 또한 사실로 판명되며 무기한 징계에 들어갔습니다. 이어 남자 배구로 학폭 의혹이 번져가고 또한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남자 배구 이상열 감독의 박철우 선수 폭행 사건도 재점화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프로야구 선수들의 학폭 의혹으로도 옮겨간 상황입니다. 또한 연예인들의 학폭 의혹으로도 옮겨간 현재입니다. 일명 꼬얌자 이다영 선수가 쏘아올린 작은 공, 그 작은 공은 우리나라 스포츠계 적폐인 학교 폭력, 다르게 말해 엘리트 스포츠가 완전히 변할 수 있는 계기까지 될 수 있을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터질 때가 된 때에 트리거 역할을 제대로 한 것이 이다영 선수의 에스엔에스라고 보는 것이 저의 관점입니다. 더구나 앞으로 나아가 대한민국 학교 폭력의 악습을 완전히 잠재우는 시발점이 될 수 있을 것이란 점에서 긍정적으로 보는 바입니다. 사회가 긍정적 방향으로 바뀔 것이라고 보는 것이죠. 이거는 마치 네이처 리퍼블릭의 정운호 대표의 불법 도박으로 시작되어 우병우 조선일보의 불화에 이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로 연결되었던 것이 조기 대선을 거쳐 정권이 바뀐 사건에서 그 트리거가 정운호 게이트였던 것과 현재 다꼬나이트 혹은 꼬얌게이트를 유사하게 바라보는 것입니다.